저 아린이 아니에요. 저 와우 2년 차예요. 공격하라고 닭공하라고 그러니까 뭐 닭공해야지 뭐. 와! 어우, 와우. 마음에 들어? 와, 얼마만이에요 이거? 여러분 저 아즈샤라에 하면 되죠? 아, 너무 종족이 많아요 여러분. 왜 이렇게 많아 뭐가? 이 새로운 거 뭐야? 드렉타르, 드렉티르, 판다렌, 늑대인간, 드레나이. 호드 볼게요. 어머, 근데 걔 클래식 때는 애들이 좀 귀여웠거든요? 근데 애들이 왜 이렇게 빡세졌어요 생긴 게? 거기는 그래도 오크여도 좀 귀여운 맛이 못생겨도 귀엽고 이랬는데 여기 오고 봐봐. 너무 나빠진 거 봐. 너무 원래 이렇게 나쁘게 생기지 않았었잖아. 등 굽은 거 어디 갔어? 타우렌은 좀 비슷하다. 이거 쳐다도 보기 싫어. 대격변이랑 똑같잖아, 고블린. 약간 얘가 귀여운 맛이 있는데 약간 곰상? 이거 좀 귀엽고 중국스럽고. 캐릭터 이름? 띠드 돈가스. 띠드 돈가스 갑니다. 아, 귀여워.
데려와야 합니다.
사라진 원정대원 찾기군요.
호드를 위하여.
이제야 옛날 게임 같지 않아요? 왜요? 약간 조금 더 어지러워졌을 뿐이에요. 보자. 범의 뭐라고? 여러분 근데 글씨가 너무 작아요. 클래식 때보다 글씨가 왜 이렇게 작아요? UI의 확대. 어? 이거 맞아? 너무 커진 것 같은데 이거는? 아, 이거 잘못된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부르기는 뭔지 볼게요. 아이고! 약간 주먹질이 하찮은 것 같긴 한데 구형이 좋죠? 와우! 약간 싸대기 느낌이네. <laughs> 약간 주먹이 아니고. 그런데 어쨌든 얘가 지금 수도사가 약간 도적이랑 비슷한 느낌이면 도적을 하는 게 낫잖아, 나한테. 돈가스 주먹 학다리 차기가 직업 체험을 해보자. 그럼 여러분 이거를 괜히 쓸데없이 키우지 말고 아무렇게 만들면 되잖아. 야, 맛밤 맛있다. 근데 직업 체험도 있고 되게 좋네. 뉴비들한테 좋네요. 여러분들이 말해준 스킬 2개 써보고 마음에 들면 될 것 같아. 그거 봐, 귀엽지? 귀엽긴 하네요. 저는 약간 그게 싫어요. 약간 그 종특 봐가지고 직업 선택하는 게 싫어요. 저는 약간 생긴 거 마음에 드는 걸로 마음에 드는 직업 하고 싶어요. 왜냐면 저는 늘 잘할 생각은 없기 때문에 약간 외모가 마음에 드는 거 하고 싶어요. 저 외모 지상주의예요, 좀. 악마 사냥꾼 안 해봤어. 오, 단발머리가 시크하고 좋다. 일자머리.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자 단발머리 시크하게 할래. 저 아린이 아니에요. 저 와우 2년 차예요. 2년 차예요. 여러분, 얘 이름 흑염소즙 할래요. 왜 흑염소즙이냐면 실제로 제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좋아하는 음료. 아, 근데 여러분 흑염소즙 했다가 와우 하다가 또 울면은 놀림받을 것 같아. 즙 짠다고 놀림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이거 이름 했다가. 누가 와우하다 울어요? 그니까 누가 와우하다 울어? 그런 사람 있어요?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애들인지를 잘 몰라.
내가 이 침입자들을 처리하겠다.
근데 그러면 보스였으면 나쁜 애 아니에요? 불성 보스였으면? 근데 지금 저 나쁜 애 부화된 거예요? 아, 나쁜 놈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제로스의 지킴이었어요? 대충 극복했다는 설정. 군단에서 사실은 이라고 해서 스토리를 다시 만든 거. 아, 나빴는데 알고 보니 착한 애였다 라고 스토리를 억지로 만든 거군요. 예쁘다 여러분, 그치? 안 하고 얘만, 제가 원래 브렐 나엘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나마 나엘은 좀 좋아했고 브렐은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거 커마가 악마 사냥꾼으로 하니까 원래 브렐이랑 되게 다르잖아요.
살게라스의 쐐기돌이 불타는
마린이 같은데? 저거요? 아무튼 여러분, 와! 좋죠. 어우, 어우, 와우. 맘에 들어? 이제 같이 인던 가면 그치?
쐐기돌을 찾읍시다.
빨리 따라갈 수 있어. 이거 봐.
그것만 있으면 군단의 모든 세계를 공격할 수 있어.
오, 이거 봐. 오, 오.
아르거스까지도.
모두 없애요.
오, 진짜 오래 날아, 여러분. 저 빨리 따라갈 수 있어요. 효과음 없이 안 되지. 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여기 뛰어내려도 돼요? 어머, 안 되지. 그래, 안 되지. <laughs> 아이씨. <laughs> 죽은 원인도 알려주네. 누가 모를까봐? 공격할 거냐, 방어할 거냐를 이제 선택하래요. 탱할 거냐, 딜할 거냐. 아, 방어? 공격해야지. 닭공? 아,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 무슨 선택권도 없는 사람처럼. 당연히 공격하라고 닭공하라고 그러니까 닭공해야지 뭐. 최대 경로가 증가합니다. 경로 증가할래. 초심자의 프리셋 안 봐. 내 맘대로 찍을 거야. 우리 여왕이 이 관문에 무슨 짓을 한 것 같습니다.
그대로도 뭘 바쳤습니까?
우리 중 한 명은 죽어야 합니다. 세비스, 당신의 희생으로 마지막 관문에 동력을 공급해야 돼요. 당신이 절 희생시켜 마지막 관문에 동력을 공급해주세요. 약간 이거 그건데, 미스코리아에서 본인이 진이 되고 싶나요? 옆에 후보가 진이 됐으면 좋겠나요? 옆에 있는 언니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옛날 얘긴데. 네가 죽었으면 좋겠어. 당신의 희생으로!
물론 대의를 위해서라면 제 목숨도 기꺼이 희생하겠습니다. 어떤 악마 사냥꾼이 그걸 거부하겠습니다. 결심했습니다. 세비스, 당신을 희생하여 관문에 동력을 공급할게요.
군단의 죽음은 지금껏 영광이었습니다.
잘 가. 미안해. 나는 살아야지. 나 죽으면 게임 더 못한단 말이야. 봐봐, 됐잖아. 저 사람 재료로 만드니까 나 살았잖아. 근데 여러분, 얘 너무 악마 사냥꾼 옷이 너무 요즘 스타일이에요. 그치? 되게 세련됐어요, 옷이. 아니, 제가 와우 캐릭터 보면서 진짜 촌스럽다 생각했는데 요새 약간 위는 약간 브라처럼 입고 아래 와이드 팬츠 입는 딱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머리도 약간 칼 단발. 여러분, 방금 상대방 희생시켜서 인성 문제로 나중에 저한테 불이익 오나요?
탈 것에 오르시오. 군단이 전력을 다하고 있.
불이익 스포야? 아, 불이익 받는구만 또 나중에. 아, 당연히 내가 살아야지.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거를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내가 아는 애도 아닌데? 생님?
아제로스를 잃을 순 없습니다.
테크위버?
하지 마십시오.
네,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불타는 군단을
동굴 입구? 아, 이 뒤를 보라고? 안에? 있어요, 있어요. 나쁜 놈들이. 저기 있어요. 네 마리가요. 있어요. 어머, 여러분 영혼의 시야로 보니까 이 구더기도 이 거머리도 보여요. 볼래요? 아야, 지금 못 보네. 이따 보여줄게. 너무 귀엽다.
일리단님이 길을 알려주실 겁니다.
이 거머리도 적이라고 보여요. 뚫어.
도망치진 못할 겁니다.
좋아.
일리단이 공격!
정말 영혼 시야 같으니 내 병사들을 모두 없앴어야 하는데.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됐나? 끝? 가자. 오, 좋아. 왜 자꾸 저걸 누르? 뭐야, 뭐야, 비켜! 이것만 하고 자야지 안 되겠다. 아니다. 레버 한 개만 더 하고 자자. 이거 배워, 안광. 안광 배웠네. 전방에 모든 적에게 최대 혼돈 피해를 입힙니다. 5명을, 여러 명이 있을 때? 여러분, 근데 여기는 여관이 어디예요? 에, 내 보여줄게.
연단님이 너에게 죽음을 명하셨대.
잘 봐. 좀 차. 됐다. 봐. 이거예요, 안광. 아주 레이저를 그냥 엄청 세죠. 가, 여관으로 가.
여러분, 여기 하면 여러분 왜 그 표시가 없어요? 그 잠잠잠 표시. 여건이 없어요? 그러면 이거 휴경 못 채워요? 스토리 깨고 가라고요? 아예 안 깨고 가. 이거 오래 걸리잖아요, 여러분. 11시 17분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안 속아 넘어가. 아니, 게임 종료하자.